변호사를 처음 고민하는 음, 음, 사람들이 대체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한편으로는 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지역은 그런 공익 인권 침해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 지역에서 여러 활동들을 해보니까 거기서 얻는 보람도 또 있고 또 나름의 또 재미와 의미가 있지만 정말 좀 고군분투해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십 년 동안 먼저 경험하셨고 또 그러면서 이 단체를 계속 또 꾸려나가셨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아, 되게 우리 사회에 여러 좋은 어, 시민단체도 있고 또 좋은 로스쿨도 있고 또 좋은 국가기관, 공공기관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잘 어, 협업을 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조금 더 어, 이 시민들이 법률 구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희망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오늘 이 세미나가 용기 있게 살아가는 소외된 이들의 삶의 모습과 이야기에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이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광주지방변호사회 회원들도 동행이 저희의 동료로서 광주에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자부심을 느끼고 항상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주 노동자 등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법률구조 요청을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았을 때 이미 우리 사회의 법치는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어, 법치주의 회복을 희망할 수 있는 건 어, 이런 동행처럼 어, 법이 가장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애쓰는 분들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지역의 연대 단위와 정말 긴밀하게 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 지역만의 방법으로 더 가까이에 가서 함께하고 배우고 이끌어내고 하는 것들이 이제 동행의 새로운 십 년 후에 어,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성착취 문제의 전문가고 성착취를 지원하는 법률가가 필요한 거예요. 피해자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면서 그 부분에 반론해 주실 분들을 찾았죠. 그래서 그때 동행을 만났습니다.
좀 신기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매우 소수이죠. 특히 이런 전담을 하고 있는.
근데 저희의 법률자문단 구성된 변호사님이 그렇게 해주고 계세요.
결국엔 이런 이벤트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역할이 달라요. 그리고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요.
지역은 가장 힘든 것이고 가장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최초로 변호사들이 와서 전담해서 그 사건들을 하고 있는 곳이잖아요. 저는 그 동행의 역할로 인해서 지역의 문제가 많이 개선이 된 것도 맞지만 어, 저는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동행이, 동행의 이런 역할, 시도들이 매우 모범적인 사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계속 그 길을 좀 따라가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부산의 어떤 또 특성에 맞게 또 지속 가능한 방법을 좀 찾아내는 게 또 저한테는 미션인 것 같고요.
동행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모임에서 나왔던 명언이 있죠. 우리는 동행과 함께 동행할 책임이 있다. 어, 다들 동행 마음으로만 응원해 주지 마시고 <laughs> 또 작은 금액이라도 같이 후원해서 어, 함께 같이 동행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끝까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라 라는 부탁을 또 드리고 싶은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항상 응원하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이 너무 많으십니다.
부산에서 이 광주를 바라보면서 그 길을 쫓아가고 있는 또 사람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또 저도 계속 응원하면서 저도 조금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